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설 명절 잘 보내고 계십니까? 이월 십이일 새벽입니다. 전원책입니다. 오늘 설 연휴 특집 제목은 이재명 소설 쓰지 마라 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그냥 오늘은 재미삼아 들으시면 됩니다. 이 소설 쓰지 말라는 말은 이재명이 단골로 쓰는 말이죠. 자신을 옥죄어오는 검찰 수사에 대해 공격적으로 비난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아마 많은 사람들이 지금까지 대장동 게이트 논쟁을 지켜보면서 누가 누구더러 소설 쓰느냐고 말을 하는가라며 분노를 한 기억이 있을 겁니다. 그만큼 이재명이 소설 쓰느냐 이렇게 말하는 것은 정말 어울리지 않는 말이었습니다. 그건 법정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재명은 자신이 피고인인 대장동 게이트 재판에서 유동규가 증인으로 나왔을 때 그를 반대 신문하면서 법정에서 이같이 외쳤습니다. 소설 쓰지 마라. 대장동 게이트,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추악한 범죄에 대한 재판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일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지금부터 이 년 그리고 일 개월 전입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이재명은 증인에 대한 반대 신문에 직접 나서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그 증인의 증언이 자신의 유죄 판결의 결정적 증거가 된다는 판단 때문일 것입니다. 만약 유죄 판결이 나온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차고 어두운 감방입니다. 이재명은 생애에 이미 경험을 해본 감옥으로 돌아가는 것이 죽는 것보다 싫을 겁니다. 그래서 그는 방탄조끼를 몇 겹이나 겹쳐 입었죠. 그리고도 국회 칠 대 다수당이자 제일 야당의 대표라는 신분에도 불구하고 만인 환시리에 반대신문에 직접 나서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세인의 구경거리가 되는 줄 본인이 알면서도 그는 자신의 목숨을 구하기 위해 체면을 돌보지 않는 것입니다. 법정을 가득 메우고 있는 기자들이 보는 가운데 말입니다. 일월 삼십일 서울지방법원 서관 삼백십일 호 법정. 형사합의 삼십삼 부가 맡고 있는 이재명 피고인의 사건은 대장동 게이트에다가 위례신도시 개발비리, 그리고 성남에프씨 후원금 사건, 그리고 또 있죠. 최근 기소된 백현동 개발 비리까지 병합된 사건입니다. 죄명은 배임죄, 뇌물죄 등등등 이른바 잡범입니다. 그 외에도 형사합의 삼십삼 부는 이재명 피고인의 위증교사 사건도 재판 중에 있습니다. 한 재판부가 엄청난 국민 세금을 쓰면서 피고인 이재명의 유무죄 판단을 가리기 위해 지금 존재하는 셈입니다.
이 재판을 보도하는 언론은 제목을 이렇게 달았습니다. 뇌물받지 않았나 vs 소설 쓰지 마라. 한쪽은 뇌물받지 않았냐. 그건 이재명이 이제 공격을 하는 거고요. 소설 쓰지 마라. 이건 이번에는 유동규 쪽에서 역공으로 평소 이재명이 쓰던 말을 쓴 겁니다. 증인 유동규는 반대신문에 나선 이재명에게 이렇게 되물었습니다. 수법을 잘 아시는 만큼 피해가는 방법도 아시는 것 같다. 정진상 뒤에 숨어 있으니 본인한테 안 올 것이다 라고 부인하면 되니까 그걸 진짜 모르셨나? 말은 글로 옮겨놓으면 아주 공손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법정 안에서 고성이 오갔다고 합니다. 증인으로 출석한 유동규는 한때 성남도시개발공사에서 이재명 시장의 심복으로 불리던 유원입니다. 유씨 중에서 첫 번째 유원, 그리고 고 유한기 씨는 유투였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자신이 살기 위해 그 옛날의 심복과 법정에서 설전을 벌인 것입니다. 언론의 표현이 이렇습니다. 둘의 설전은 이재명이 증인으로 출석한 유동규를 직접 신문하는 과정에서 끝없이 이어졌다. 이재명은 이날 유동규를 직접 신문했습니다. 간부회의에 도시공사 사장과 함께 여러 차례 참석했을 때 업자들하고 어울려 다니거나 뇌물을 받으면 언젠가는 반드시 걸린다는 얘기를 자주 했는데, 그러니까 자신이 자주 했는데 증인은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느냐? 유동규가 그렇다고 시인을 하자 이재명은 이렇게 추궁했습니다. 그런데 증인은 그걸 여러 번 듣고도 정진상에게 삼억을 요구하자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냐? 그러자 유동규는 이렇게 맞받았습니다. 시장님, 그러면 제가 돈을 내준 호텔은 왜 갔습니까? 부산에 호텔 가실 때 제가 낸 거 몰랐습니까? 저한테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이재명도 지지 않고 진흙탕 싸움을 벌였습니다. 문자 그대로 이전투구입니다. 말 돌리지 말라는 말이 오가고 유동규는 부산 호텔에서 쓴 돈 영수증도 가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계속 고성이 오가자 재판장이 나섰습니다. 재판장은 삼억 원을 요구할 때 정진상 피고인에게 말한 적이 있는지 명확하게 답변해 달라며 두 사람을 중재했습니다. 그러자 유동규는 흥분을 가라앉힌 뒤에 삼억 원 정도 불러보겠다고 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재명은 반대신문을 이어갔습니다. 이 대장동같이 큰 사업들은 반드시 수사를 받으니 절대 절차에 어긋나거나 문제 소지가 있으면 안 된다고 얘기한 것 기억하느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래서 유동규의 답입니다. 시장님은 수법을 잘 아는 만큼 피해가는 법도 잘 아시는 듯하다.
그러면서 한 말이 이렇습니다. 항상 정진상 피고인을 내세우고 뒤에 숨으니 자기에겐 오지 않을 것으로 생각한다. 언론은 이재명과 유동규가 법정에서 이런 설전을 벌인 게 이날이 처음은 아니라고 썼습니다. 바로 나흘 전인 일월 이십육일 재판에서도 둘은 강하게 충돌했습니다. 유동규가 이재명의 변호인에게 신문을 받던 도중에 이재명이 재판부에 요청해서 직접 신문에 나섰던 것입니다. 이날 재판 초반 이재명 변호인이 유동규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이천십삼 년 일월 이십칠일경 김만배에게 형님, 걔 남욱이는 참 웃긴 놈입니다. 잘 봐주라고 해서 잘 봐주려고 했더니 전화도 안 받고 주둥이는 사고, 형님 그럼 누가 가까이 가겠습니까? 사업 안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라고 말한 적이 있죠. 그래서 유동규는 기억이 안 난다고 답했습니다. 그러자 다시 이재명 변호인이 물었습니다. 정윤은 이천십삼 년 삼월 이십일경에는 남욱과 대장동 사업에 대해 얘기를 하면서 내가 사람을 컨트롤하려면 총알 좀 필요한데 네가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며 일주일 내로 석장 삼억을 마련해 달라고 요구했죠. 유동규는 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덧붙인 말이 이렇습니다. 정진상, 저, 김용이 같이 마신 술값이 사천만 원 정도 철급자한테 밀렸었다. 정진상 일억, 김용 일억, 저 일억 하려고 마련해 달라 한 거고, 걔네 그러니까 철급자 돈 없는 애들 아니냐며 일단 삼억만 요구해 본다고 해서 삼억을 요구한 것이다. 자, 그러자 이재명이 참지 못하고 제가 좀 물어보겠다며 직접 신문에 나섰습니다. 이재명이 유동규에게 한 질문이 이렇습니다. 업체와 관계된 사람이 시청에 와서 행패를 부리고 정윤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했다는 얘기를 최근에 들었다. 유동규는 실소를 터뜨린 뒤 그 얘기는 처음 듣는다고 답했습니다. 다시 이재명이 물었습니다. 정윤은 철급자로부터 사천만 원을 빌린 지 일 년도 안 돼 삼억 원의 차용증을 서주었다. 철급자에게 철근을 주는 대가로 사천만 원을 뇌물로 받고 철급자가 이를 폭로하겠다고 하자 삼억 원 차용증을 써준 뒤에 이 돈을 갚기 위해 남욱에게 삼억을 요구한 것 아니냐. 말하자면 유동규가 정진상, 김용과 돈을 나눠 가지려 한 게 아니라 개인적인 뇌물수수로 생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남욱에게 삼억 원을 요구한 것 아니냐고 물은 것입니다.
유동규는 프레임 씌우려고 하지 말고 제대로 알아보시고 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답했습니다. 음모론을 만들고 이런데 너무 익숙하시는 것 같은데 좀 자제하시는 게 좋지 않겠나 싶다. 이재명이 다시 준비된 질문을 했습니다. 정인은 철거업자에게 철거 주겠다고 약속하고 뇌물을 받았는데 이거 폭로한다고 겁을 주니까 삼억 차용증을 쓰는 게 아니냐. 그래서 유동규는 이렇게 반박했습니다. 소설 쓰지 마시고요. 그거 하는 사람이 사무실 찾아왔던 사람이 이재명을 잘 아는 건달이더만요. 그러니까 성남 깡패가 찾아왔다. 이 얘기를 한 겁니다. 결국 재판부가 나서서 이 정도로 정리하자며 사실상 대질신문과 비슷해진 두 사람의 공방을 중단시켰습니다. 자, 여러분은 누구 말이 더 신빙성이 있어 보입니까? 언론은 최근 이재명이 재판에 자주 출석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재명은 지난달 이십삼 일 삼십오 일 만에 재개된 대장동 위례신도시 성남에프씨 그리고 백현동 사건의 배임 뇌물 혐의 등 재판에서 오후 재판이 시작되자 갑자기 몸이 아프다며 퇴정을 요청했습니다. 검찰은 피고인에게 어떤 상황이 있는지 확인할 수 없어 의견을 제시할 수는 없지만 향후에도 재발하지 않았으면 한다고 반발했습니다. 자, 그래서 재판부는 항상 이렇게 하실 건 아니죠? 라고 물었습니다. 이재명은 가능하면 이라고 답했습니다. 이후에 재판부는 진짜 아프셔서 그런 것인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피고인 말을 믿고 퇴정을 허락하는 것이라고 퇴정을 허락했습니다. 그래서 이 대표는 퇴장했습니다. 일월 이십육일부터 다시 재판에 출석한 이재명은 피습 후 약 이 주 동안 다섯 차례 재판에 출석했습니다. 지난달 십구일에는 공직선거법 재판, 그리고 이십이일에는 위증교사 재판, 그리고 이십삼일과 이십육일에는 대장동 재판으로 법원에 나왔습니다. 총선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는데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가 본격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재명에 관련된 범죄 혐의는 대충 세어봐도 벌써 열 건이 넘습니다. 이 모든 것의 사법적 판단이 끝나는 시간은 언제일까요? 어쩌면 끝나지 않는 공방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저 같으면 미쳐버릴 것 같은데 텔레비전에 나온 이재명의 얼굴은 미소가 가득합니다. 정치는 정말 뻔뻔한 사람들의 영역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의 경영권 불법 승계 사건의 일 심 재판에서 모두 무죄를 선고받은 것에 대해 검찰이 팔 일 오후 네 시쯤 항소를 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항소기한은 오는 십삼 일까지였지만 설 연휴 전 항소장을 법원에 낸 것입니다.
이재용 회장은 지난 오일 자본시장법 위반, 업무상 배임, 외부감사법 위반 등 열아홉 개 혐의에 대해 전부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이 회장과 함께 재판을 받은 최지성 전 삼성전자 미래전략실장, 그리고 장충기 전 미전실 차장 등 전현직 임원 열 명도 모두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검찰은 이에 불복해서 이날 항소를 한 겁니다. 제가 알기로도 많은 언론들이 이재용 회장에 대한 항소를 하지 말 것을 당부했습니다. 제가 읽은 사설도 몇 개나 됩니다. 검찰이 항소를 한 이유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설마 당시 수사지휘 라인이었던 윤석열, 한동훈, 이복현의 체면 때문은 아니겠죠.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